오늘 말씀에 보면 세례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죠? 네. 혹시 세례 안 받으신 분 계시면 이제 다음 주 돌아오는 토요일 날 세례식이 있으니까 담당 목사님에게 꼭 말씀하시고 세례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세례가 무엇인지 또 세례 받고 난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다시 꼭 세례를 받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세례 받으신 지 다 오래되셨죠? 그래서 이제 다 잊어버리셨으면 또 받아야 될까요? <laughs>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례는 한 번 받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세례가 무엇인가에 관한 말씀이 많이 있는데, 2절 3절에 보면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네. 왜 세례를 받는가? 죄 때문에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왜 목욕을 하죠? <laughs> 왜? 예, 몸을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옷은 왜 세탁을 해요? 더러우니까. 보이지 않는 먼지도 많겠고 얼룩도 있겠고, 그래서 세탁을 하고, 우리 몸이 더러워지면 목욕을 하고. 그러면 왜 세례를 받는가? 죄 때문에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죄가 뭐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번 따라서 할까요? 죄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다. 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죄예요. 부모님이 계시는데 자녀가 부모님의 말씀에 전혀 상관이 없이 지 마음대로 살아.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불효라고 그래요. 불효자식이다. 부모님 의식하지 않고 지 마음대로 살아. 그건 불효자식이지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그게 뭐라고요? 죄. 근데 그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지배한다. 성경에 보면 죄가 나를 지배한다. 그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그건 무슨 뜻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생각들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교회 안 다니고 내 마음대로 살면 좋겠어요? 재미있겠어요? 엄청 재미있겠어요? <laughs> 교회 안 다닌다 생각하면 내 마음대로 살아. 가고 싶은 거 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즐기고 싶은 거 즐기고, 뭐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내 마음대로 살면 좋겠어요? 엄청 재밌겠어요? 그런 내 마음대로 사는 것에 취해서 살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 믿는 친구들 전도해 보시면, 아, 야, 그 교회 답답해서 어떻게 다니냐? 그 일요일마다 교회 가야지. 교회 가면 뭐 해라는 것도 많지, 뭐 하지 말라는 것도 많지. 그 답답해서 어떻게 다니냐 그러잖아요. 왜? 자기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데 교회 가면 뭐 하시오, 하지 마시오, 그런 말씀들이 많다 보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답답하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렇게 못 산다. 그래서 교회 안 나오잖아요. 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까. 그게 뭐라고요? 죄다. 우리도 그런 죄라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도 살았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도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생각들이 간혹 간혹 들어온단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해야지. 그러면 죄의 종노릇을 하게 된다. 주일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우리가 주일 예배를 성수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또 피치 못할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아, 뭐 오늘은 내가 교회 가기 싫어. 그래서 교회 안 나가고, 아, 오늘은 내가 어디 놀러 가야지. 그래서 놀러 가고. 교인이라고 하는 교적부에는 있지만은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 죄의 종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자는 다시는 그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도록 자기 자신을 늘 주님과 묶어놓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죄에 대해서 세례를 받았다. 이 헬라 βαπτίζω라고 하는 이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물에 빠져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βαπτίζω, 물에 빠져 죽었다, 죽다, 그런 말이에요. 무엇에 대해서? 나는 이제 죄에 대해서는 나는 죽은 사람이다. 죽은 자는 뭐가 없다고요? 말이 없다.
예, 살아있으니까 우리가 말을 하는데 죄에 대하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우리가 이 내 마음대로 하는 것 속에서 우리가 짓고 사는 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성질 부리고 욱하고 내가 욕심을 부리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죄의 영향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죄에 묻혀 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일을 했다 안 했다, 내 마음대로 했다 안 했다, 그런 일들이 많지요. 그런데 나는 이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밥티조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죄에 대해서는 죽었습니다. 그러면 인간적인 생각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 생각으로 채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어야 되고, 말씀을 늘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을 또 묵상해야 되고, 그 말씀을 아멘해야 되고, 또 아멘을 해야 되고, 할 때까지 아멘해야 되고 <laughs> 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들어야 내 마음대로 살지 않아요. 뭐 여러분도 신앙생활 수십 년 하셨겠지만 저도 뭐 수십 년 신앙생활 하잖아요. 오늘 또 말씀을 읽어야 되고, 오늘 또 말씀을 들어야 되고, 오늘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그 말씀으로 이 죄성, 내 속에 있는 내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이 죄성을 누르는 거죠. 뭐 내 생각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를 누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겠다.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겠다. 그래서 늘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노력을 할 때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죄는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는 염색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염색. 옛날 우리나라 어르신들도 뭐 창포물에 머리를 감기도 하고, 또 간물에다가 뭐 옷감물을 들이기도 하고, 저 제주도에 가면은 간물 들인 옷감들이 많이 있잖아요. 염색을 해요. 그러면 색이 바뀌어져요. 오래전에 그 텔레비전을 보니까 참 모로코라고 하는 나라에 염색, 가죽을 염색하는 그 공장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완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재래식으로 가죽 염색 공장하는 장면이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뭐 이렇게 큰 뭐 웅덩이를 수십 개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에다가 색깔별로 물을 채워놔요.
그리고 이제 가죽, 동물의 가죽, 소가죽, 양가죽, 염소가죽을 그 물속에다가 푹 잠궈 놓습니다. 그러면 빨간색도 되고 파란색도 되고 뭐 노란색도 되고 그러는데, 그런 모든 그 물의 재료가 뭐냐면은 자연에서 나온 거예요. 무슨 이 나무도 뭐 있겠고, 뭐 아니면은 뭐 꽃도 있겠고, 그런데 또 짐승의 똥도 있어요. 뭐 비둘기 똥, 뭐 염소 똥, 뭐 똥도 염색하는 재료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은 뭐 냄새가 말도 못하게 하여튼 냄새가 많이 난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이제 빨간 염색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자연에서 얻은 재료들을 그 물에다가 웅덩이에다 놓고 가죽을 거기다가 한 달 동안 담궈 놔요. 그럼 본래 가죽이 뭐 살색이지 않겠어요? 뭐 동물의 가죽이 다 이런 색이니까. 그러면 한 달 동안 푹 잠궈 놓으면은 이게 나중에 빨간색으로 바뀌어져 버려요. 그게 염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간 잠바, 가죽 잠바 입고 계시는 분, <laughs> 검정 잠바 입고 계시는 분, 그렇게 이제 염색이 되는 거예요. 세례라고 하는 뜻이 뭐냐? 염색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죽고 누구와 함께 죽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고, 예수님과 함께 푹 잠겨져야 된다는 거지. 예수님 안에 푹 잠겨지면 나중에 염색되어져 나온다. 그럼 무슨 색깔로 나와야 돼요? 예수님의 색깔로 나와야 돼요. 그게 세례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이제 인간의 색깔이 아니라 예수님의 색깔로 염색이 되셨을까요? 아직도 내 색깔을 나타내시는 분은 없나요? 나는 A형이야, <laughs> 나는 B형이야, 나는 O형이야. 인간적인 그런 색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았으면 완전히 예수님의 색깔로 염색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오래전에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옷에 락스물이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탈색이 돼요. 탈색. 그래가지고 옷을 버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염색을 해서 잘 생활을 하다가 오염된 것이 탁 묻어 떨어지면 탈색돼 버려요. 그럼 변색이 되는 거죠. 그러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색깔 빨간색으로 예수님의 색깔로 변했다면 그 염색된 것이 탈색되지 않도록, 변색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가죽옷은 비싸지요? 웬만하면 한 벌씩 다 있으시죠? <laughs> 탈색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신앙의 색깔이 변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뜻이 있어요. 이 세례라고 하는 뜻 가운데 하나가 불로 연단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불로 연단을 하면 이제 뭐 우리나라의 고려 청자, 이조 백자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다 재료는 흙입니다. 그런 도요지 가서 보면은 흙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항아리를 만들었다. 그러면 처음에는 여러분 앉아있는 의자 색깔 비슷하잖아요. 토분으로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분칠을 하고 또 뭐 불에 굽고 유약을 바르고, 그래서 뜨거운 불에다가 구워요. 뭐 옛날 재래식으로 보면은 뭐 참나무를 집어넣고 1300도 이상으로 뜨겁게 그 그릇을 굽습니다. 그리고 나면 정말 성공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고려 청자, 정말 은은한 청색빛이 나, 옥색빛이 나는 그런 청자빛이 나는 그릇이 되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흙으로 만들어진 분토였지만은 과정 속에 불에 굽고 나오면은 정말 아름다운 고려 청자가 되어 나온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연단을 받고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을 하면 아름다운 자태를 뽑아내는 청자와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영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속에 영생이라고 하는 기쁨이 있으면은 우리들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모세처럼 얼굴에 빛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빛이 나는 그런 모습으로 바꿔져야 된다는 거지요. 그게 세례라고 하는 뜻입니다.
첫 번째는 세례는 뭐라고요? 죄에 대하여는 죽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죄인데 이제는 세례를 받았으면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세례받은 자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뜻이 있다고요? 옷을 염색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완전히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게 되면 예수님의 색깔로 바꿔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는구나. 자, 그런 모습이 돼야 되겠죠. 세 번째는 불로 연단했다. 고려 청자처럼 바뀌어졌다. 불로 연단해서 아름다운 색깔을 나타내는 고려 청자 같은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 모습을 기억을 하면서 그래서 이 사도 바울, 로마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날마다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 내 마음대로 살지 않도록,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으려고 날마다 나를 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늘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녀. 그러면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칭호를 우리가 더럽히지 않도록, 탈색 변색되지 않도록, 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도록, 아름다운 고려 청자처럼 빛이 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매일 아침 새벽 예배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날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것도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지 하는 이런 다짐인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다 세례를 받으셨는데 세례받은 자답게 하나님께 늘 영광 올리며 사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아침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 죄의 종노릇하고 죄를 지으며 내 마음대로 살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이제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 안에서 세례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완전히 예수님의 색깔로 염색이 되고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말씀으로 훈련을 받아 고려 청자처럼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세례받은 자로 하나님 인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생활해 나갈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증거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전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또 나타내고 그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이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는 모든 일들 주님 안에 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직장, 사업장 위에 복 주셔서 하는 일들마다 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은혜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족들, 자녀들 믿음 안에 잘 성장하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 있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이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시고 몸으로 충성할 수 있도록 튼튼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